보시고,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날씨도 좋은데 해남 울돌목에 왔습니다.
야, 저기 봐, 물, 야, 물 뚝뚝 돌고 봐, 맞아.
울돌목에 와서
아,
아따, 울돌목.
지금 명랑 케이블카를 타고 있습니다. 지금 해상 케이블카를 지금 타고 울돌목 바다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따, 아이고, 그지.
물을 보니까 아주 진짜 뺑뺑 물이 도는군요.
아,
여기 울돌목에 보면은 그 숭어잡이 선수가 하나 있는데.
아,
<laughs>
예. 요것이 지금 그 시기 이제 울돌목 바다,
여기 예, 울돌목
바다 지금 요것이 지금 진도대교죠, 저게.
물이
진도대교
아따, 울돌목 물살 보이시죠? 물살. 오늘 요 해상 케이블카, 울돌목 해상 케이블카 에서, 야, 물이 빙빙 돌고 있습니다, 지금.
명랑 해상 케이블카.
예.
물살이 세가지고 옛날에 그 일본 왜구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이순신한테 정말 혼쭐 나는 <laughs> 그 장소 울돌목입니다.
<laughs> 애구들.
<laughs> 이순신 장군 12척으로 그냥 몇백 척 왜군의 배를 물리쳤던 장소가 바로 해남 울돌목입니다.
나 잘 보여요?
명랑입니다, 명랑.
나 보여? 나 보여, 안 보여?
명랑대첩이라고 그러는데 잘 보여요?
아이고, 잘 보여. 아. 자, 여기 해남 땅끝, 해남 우수영 관광지구만, 여기. 우수영.
우수영
아, 우수영. 예, 이게 울돌목 물이 그냥 확 해갖고, 뭐 조력발전소 만든다는 거 아직 안 했는데, 좀 뭐 하기는 하네. 저기는 뭐야. 명량 해상 케이블카구만, 명량.
명랑. 이게 옛날 이순신 장군 명랑 대첩이라고 그렇게 나왔는데 이게 여기 그 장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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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도 하면은
예.
미역이 아주 유명한 데잖아요.
그래, 진도 미역은 진짜로 유명하지, 맛있지?
진도 미역이 맛있어?
예, 진도 미역이 유명해, 최고 유명해.
어마어마, 진도, 옛날 어른들은 진도 미역은 뭐야, 거의 구하기 어려울 정도였어.
예. 예.
좋은 미역이었지.
진도 미역이 좋다고 그랬어요. 안도 미역도 좋다고 그러는데 그 명성이 어떻게 보면은 진도가 더 명성이 있어요.
그거는 구워보면 꼬들꼬들하고 기가 막혀.
여기 진도 오면은 간재미 먹어야 돼, 간재미.
예.
간재미 먹어야지.
간재미, 간재미가 좋지.
간재미 먹어야지.
에,
대교, 옛날 대교 저렇게 만들어졌을 때 관광객 많이 왔을 거예요.
이거 보려고 많이 왔죠.
아니야, 옛날 다리 같은 거 만들면 엄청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그러지, 옛날, 이거 뭐, 케이블, <laughs> 옛날 남해대교를 수학여행 코스였다니까.
음, 음.
예? 남해대교 수학여행 코스였어. 중학교 때.
야, 명량 여기 뭐야, 응? 축제 하면은 대단하겠다, 야.
예, 예,
그 배로 막 옛날 했던 일을 재현하고 막 그랬죠. 진짜 물살이 세 여기가.
예.
물살이 세가지고
여기가 저 진도가, 옛날에 행편 없었는데, 국회의원 잘 뽑아서 그런가, 어쩐가, 겁나게 발전해 버렸구만.
썰물 빠질 때 그냥 진도를 내가 두 번인가 세 번째인가 와봤는데 진도가 옛날에 우리 이모님이 살았죠.
예? 그 박지원, <laughs> 그냥, 그 박지원.
박지원 덕이요, 박지원. 이번에도 국회의원도 될 건데 뭐 또.
아, 근데 일을 너무 많이 해놔버려갖고, 그래갖고, 뭐, 아이, 뭐, 이게 진도가 뭐 대박이라니까.
진짜 아주
진도가 영재 사람이 많이 살아.
아, 이제 노래 한창,
옛날,
마음이 커, 마음이 대포가
어이,
아니, 옛날 유배지라
나라를 보고 살기 때문에
응.
좀 대인들이 많이 유배와가지고 나 후손들이 된 거예요.
여기가 유배를 많이 와가지고 진짜
예, 오랜만에 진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울돌목. 또,
송가인이가 켜져버렸어.
송강이도 잘 지내죠.
아, 송가위도 보시, 송가위도 참, 그지.
<laughs> 요사이 송강이 좀 조용해.
하여튼 또, 이쪽에 국악 그쪽으로 대단하지.
이쪽이 유명한 진도아리랑 유명한 진도 관광 쇼레 아주 유명한
아, 근데 별로 가깝게 보이는데도 상당히 멀구만, 이것이.
물지.
진도. 바다도 있고, 참, 경치 좋네.
섬도 맛있고 멋지게 공연장도 멋지게 해놨네요. 그죠? 공연하는 공연장도 멋지게 해놓고.
일본 그 애구들 그 죽여갖고 그 무슨 묘가 있다고 그러는데 묘가 묘가 어느 쪽에 있는지 모르겠네.
거기, 저 이순신 뭐도 해놨구만.
있어. 제가 사람들이 여기 휴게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와요. 여기 쉬었다 가기도 하고.
이제 여기서 뭐 전망대가 있나 봐. 예?
여기 전망대요.
저 전망대, 그렇구만, 있구만.
저가 정말
있어.
야, 여기도 한 7분 정도 타고만 7분 오는데 많이.
오.
이제 내려.
예. 여기 어디가 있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쭉 나가시면
예?
이거 필요 없으세요?
예? 어, 어, 예. 어휴, 아저씨, 예. 예.
저 물 가운데 있네.
예?
저
아이,
서 올라가서. 어서 올라.
여기서는
하나, 둘.
예, 일로 오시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나, 네? 아, 좀 비켜주시면 안 돼요? 하나, 둘. 됐어.
예. 예?
차고
눈을 못 뜨겠다.
신도대교.
아, 멋있다. 진도대교.
예? 예. 케이블카.
저렇게 세만대를 이렇게 쉽게 만들어놨어.
에이, 전망대 가면 더 멋있겠구만.
한번 더 올라가 봐.
예, 저 위에 올라가.
한번 올라가 올라 올라. 자, 좋아. 이거 섬도 멋지게 있고 바다 위로 연락선이 왔다.